유플러스 유모바일 서비스 가이드 일 분 how-to 추천 URL 공유 편. 추천 URL 공유하기. 유플러스 유모바일의 앱을 실행해주세요. 우상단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카테고리를 넘겨 이벤트 혜택을 클릭해주세요. 가족 친구 추천에서 가족 친구 추천 혜택 안내를 클릭해주세요. 혜택 안내 하단에 있는 추천 URL 공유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나의 추천 유알엘을 확인한 후 원하시는 방법으로 가족 또는 친구에게 공유해주시면 됩니다. 추천 유알엘을 공유받은 가족 또는 친구는 유심 선물 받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